육팔사 부대 사건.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김신조 사건이라 불리는 북한의 박정희 암살 사건 일 점 이일 사건이 일어난 후 김일성 암살을 목적으로 우리 군도 공군 산하의 특수부대를 창설하는데, 이 부대가 영화 실미도로 사람들에게 알려진 육팔사 부대이다. 창설 당시 인원은 서른한 명으로 시작하여 훈련 중 한 명 사망, 탈영 시도로 두 명이 처형당하고 세 명은 인근 섬인 무의도로 들어가 무의초등학교 민간인 여성 두 명을 강간하고 학생 아홉 명과 교사 한 명까지 총 열두 명을 인질로 잡아 부대와 대치하다 전원 자결하였고, 조장 한 명은 기관병 폭행과 동료 강간 등으로 처형당해 총 일곱 명이 사망하고 결국 스물네 명의 인원만 남게 되었다. 이들은 김일성 암살을 위해 엄청난 훈련과 고통을 견디며 훈련해왔다. 하지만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남북의 화해 분위기가 조성되고 중앙정보부장이 변경되는 등 많은 변화가 일어나며 김일성 암살 계획은 점차 뒤로 밀리며 잊어지기 시작했다. 그러던 와중 부대 예산이 중간에 착복되어 부대원들의 대우도 점점 나빠지기 시작했는데, 봉급이 끊기고 음식 지원이 부실해지자 자원한 김방일 공군 중사를 제외한 대부분들의 특수전 출신 교관 및 조교들이 섬을 떠나고 이쪽과 관련 없는 기관병들이 들어오자 육팔사 부대원들은 굉장히 불안해했다. 그러던 중 보안을 위해 실미도 육팔사 부대원들을 다 제거하자는 이야기를 부대원들이 알게 되자 부대원들은 박정희를 죽이겠다며 기관병들을 죽이고 탈영하였다. 이들은 인천에 상륙하여 시외버스를 탈취하여 청와대로 향하는데, 이들은 무장공비로 칭해지며 국군의 저지를 받았다. 부대원들은 갈수록 많은 병력의 상황이 불리해 목적을 이룰 수 없다 판단하자 수류탄으로 자폭을 하고 만다. 하지만 이들 중 네 명은 심한 부상은 입었지만 살아남았고 추후 실태조사의 증인으로 참가하게 되었지만 군관계자의 사형을 면하게 해주고 월남 참전을 하자는 제안을 하여 자신들의 억울함을 말하지 않고 비밀사항이라 말 못한다 라며 끝까지 아무 증언을 하지 않았다. 하지만 결국 이 네 명은 사형 판결을 받고 총살당한 뒤 정식 장례 절차도 없이 암매장 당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들은 무장공비, 군특수범 등으로 표현되었지만 육사 출신 국회의원이 공군 산하의 특수부대라는 것을 말하여 육팔사 부대가 대중들에게 알려졌다. 이를 말한 국회의원은 남산으로 끌려가 심한 고문을 받게 되었다. 영화에서나 소문으로는 교도소에 있는 중범죄자들을 대상으로 부대원을 모집했다 알려졌지만 실제로는 전국 각지의 멀쩡한 청년들에게 제안하여 부대원을 소집한 것으로 확인되었다.